잠시 후 여덟 시 반부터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 필립 피셔는 성장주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네 시 오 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다섯 시 오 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차가 많이 늘었습니다. 내가 운전한 지가 한 사십 몇 년 됐는데 한 몇 년 사이에 차가 좀 많이 늘었어요. 자기 스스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주정차를 안 해서는 교통에 방해가 되겠다 하면서 자기 스스로 안 해야지.
구청에서 나와가지고 그 뭡니까 스티커 붙이고 과태료를 부과해도 그게 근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워낙 뭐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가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사투데이 울산 이지향입니다. 양옆이 불법 주정차 차량들로 꽉 막힌 길거리를 지나다 보면은 조마조마하기도 하고 가슴이 절로 답답해오죠. 우리 울산도 주요 번화가를 가면은 도로 한켠, 심지어 인도 위에도 버젓이 주차된 차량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정부는 단 일 분이라도 인도에 주정차하면은 과태료를 부과하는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제도가 확대 시행된 지 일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불법 주정차 행렬은 근절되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 리포터 현장 시간에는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 실효성 짚어보고요. 매번 반복되는 주차 문제를 해소할 해법은 없는지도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울산의 경제 이슈 살펴보는 경제 포커스 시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해 주십시오. 매일 울산 지역의 주요 이슈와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첫 코너 아침 헤드라인, 울산 매일신문 김진영 편집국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헤드라인 뉴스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먼저 간추려 주시죠.
네, 지난주에 버스 노선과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데요. 버스 노선 개편 이후에 민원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과 관련해서 울산시가 지난 주말부터 일부 노선의 조정에 들어갔다는 소식과 최근 들어서 일본 해역의 대지진 징후가 잦아지면서 울산을 포함한 한반도 동남권의 지진 우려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죠. 당초에 버스 노선 전면 개편 후에 석 달은 추이를 지켜보겠다 이렇게 말했는데 주로 어, 바로 조정에 들어갔네요.
네, 그렇습니다. 울산시가 버스 노선과 관련한 민원이 매일 수십 건씩 쏟아지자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주말 시내버스 운행과 시민들의 불편이 심각하다고 판단한 열세 개 시내버스 노선을 일부 조정하기로 했는데요. 이미 세 개 노선은 지난 이 일부터 조정을 거쳐서 운행하고 있고 네 개 노선은 십오 일부터, 나머지 여섯 개 노선은 십육 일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네.
일부 조정을 거치는 노선은 백십사 번, 백십팔 번, 백삼십사 번, 삼백사십삼 번, 칠백칠십이 번, 천칠백삼 번, 천칠백십삼 번, 천칠백이십삼 번과 천칠백삼십삼 번, 순환 십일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등입니다.
네, 아직도 번호가 오락가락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지난주에 지적한 대로 대규모 사업장을 오가는 노선이 우선적으로 조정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지난 이 일 조정한 백십사 번, 백십팔 번, 백삼십사 번 세 개 노선은 모두 동구를 출발점과 종점으로 하거나 회차하는 노선인데요.
네.
현대중공업과 현대자동차를 거치기 때문에 출퇴근길 수요가 많은 노선입니다.
음.
특히 현대자동차 출근 시간대인 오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무렵 이용 수요가 몰리면서 시민들이 불편을 겪은 노선인데요. 민원이 이어지자 울산시는 오전 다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노선별로 최대 세 대까지 버스를 늘렸습니다.
네. 또 다른 조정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부정확한 배차의 정시성을 개선하기 위한 조정이 이루어졌는데요.
네.
지난 십오 일부터 조정된 직행좌석 노선인 천칠백삼 번, 천칠백십삼 번, 천칠백이십삼 번, 천칠백삼십삼 번은 회차지인 태강역에 별도의 출발 시간을 부여해서 시민들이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게 개선을 했습니다. 당초 울산시는 버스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해당 노선들은 회차지에서 별도의 대기시간 없이 즉각 운행하게 했는데요. 태강역에서 시내 버스를 타는 많은 시민들이 정확한 회차 시간을 알 수가 없어서 불편해하자 출발 시간을 지정해서 정시성을 높였습니다.
네.
이들 노선은 울주군에서 태강역까지 동서 끝과 끝을 달리는 장거리 노선이다 보니까 버스 기사들의 휴식 시간이 필요한 점도 고려했다고 합니다.
네. 노선 조정 말고도 감차를 비롯해서 여러 대책도 나왔죠?
네, 맞습니다. 십육 일부터 조정된 삼백사십삼 번, 칠백칠십이 번, 순환 십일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노선은 타 노선과 달리 교통 혼잡과 불필요한 그 배차 방지 차원에서 감차가 이루어졌습니다.
명촌 차고지를 기종점으로 하는 칠백칠십이 번가 순환 노선들은 울산에서도 교통량이 많은 산업로를 이용하다 보니까 수시로 교통정체에 빠지거나 부정확한 배차가 이루어지는 일이 많았는데요.
네.
이로 인해서 정해진 배차 간격이 계속 늘어났고 아예 배차 시간을 넘겨서 운행을 나가지 않는 경우도 생겼다고 합니다. 울산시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배차를 줄이는 등 운행 횟수를 최적화하는 조정 작업에 나섰습니다.
네. 문제가 있는 노선은 바로 이렇게 조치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네, 울산시는 앞으로도 민원과 현장 확인, 데이터 분석 등을 통해서 긴급하게 처리해야 할 노선을 파악하고 매주 조정할 계획인데요. 전체적인 노선 운영과 버스 업체 운영에 큰 무리가 없는 소규모 민원도 수시로 적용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다만 노선의 방향과 거리 확장 등의 요구에 대해서는 당장 조치하기 어렵다는 입장인데요.
네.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개편으로 환승 노선이 늘었지만 환승률은 개편안 시행 전보다 소폭 상승하는 데 그쳤다며 작은 표본이지만 여전히 시민들이 목적지로 가는 노선을 이용하는 것으로 분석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시행 한 달이 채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새 노선에 익숙해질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별도로 시민들의 불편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보완안도 만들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대중교통이 시민들의 발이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은 아닐 텐데요. 앞으로도 적극적인 대책이 이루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 주시죠.
네, 최근 들어 울산 지역 인근의 지각 변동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요. 일본 해역의 대지진 징후가 잦아지면서 한반도 동남권의 지진 우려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분석은 울산에 위치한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의 자료인데요. 이달 들어 일본의 미야자키현 앞바다에 규모 육 점 구 지진 등이 이어지는 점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백 년 주기로 돌아오는 일본의 대지진 가능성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일본의 대지진 징후가 울산 앞바다에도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군요.
맞습니다. 일본 대지진 징후는 난카이 해곡 대지진 때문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일본 서부에 길게 걸쳐있는 난카이 해곡에서는 과거 천사백 년간 백 년에서 백오십 년 주기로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네.
마지막 지진이 지난 천구백사십육 년 발생한 쇼와 난카인 지진으로 팔 점 영 규모의 천사백여 명의 희생자를 낳았는데요.
음.
현재 일본 정부는 삼십 년 안에 이 지역에서 규모 팔에서 구의 거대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강도라면 피해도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대지진 발생 시 약 삼십이만 명이 사망하고요.
이백삼십팔만 동의 건물이 전파되는 등 경제적 최대 피해를 약 백육십구 점 오조 엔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음. 음.
동일본 대지진 피해의 열 배 규모인데요.
네.
문제는 이 지진이 울산으로 고스란히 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음.
난카이 해곡 대지진이 발생하면 한반도 동남부에 위치한 울산의 경우에는 충격이 직접적으로 전해진다는 분석인데요. 지난해 팔월에 일본 규슈 남부 지역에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 한반도가 위아래로 일 센티미터씩 움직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규모가 구 점 영으로 커지면 한반도는 위아래로 삼십 센티미터씩 움직이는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파장이 상당하군요. 국내에서도 자체적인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이와 관련해서 울산에 위치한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는 일본의 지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네.
재난안전연구원 측은 이천십육 년 포항 지진 이후에 지진에 대한 관심도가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지만 한동안 지진이 나지 않으니까 지금은 관심도가 뚝 떨어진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지진 발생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분명히 잠재적 위험이 있는 만큼 평소에 모니터링과 대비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침 헤드라인, 지금까지 울산매일신문 김진영 편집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사투데이 울산에서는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KBS 울산, 시사투데이 울산 검색하시면 현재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울산 지역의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담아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포터 현장 이혜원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이혜원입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자동차가 많은 도시하면 울산이 상위권에 들지 않을까 싶은데 그만큼 도심도 차들로 빽빽하잖아요.
맞습니다. 최근 이 년 이내 자료를 보면 울산의 누적 등록 자동차는 오십구만 구천여 대로 집계됐습니다. 주민등록상 인구가 백십만 명을 훌쩍 넘기는 점을 고려하면 일 점 팔사 명당 자동차 한 대를 갖고 있는 셈입니다.
<laughs> 네.
칠 대 특광역시 가운데 인천을 제외하곤 자동차 보유수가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네. 그런데 이 수치가 유지되는 게 아니고 해가 갈수록 늘잖아요.
네.
신차 종류도 다양해서 주변에 차를 또 새로 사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 신규 등록 대수는 거의 이만 대 가까이 됐습니다. 이십삼 년 상반기 이만 사천여 대를 넘긴 것과 비교해서 약 오천 대 이상 줄기는 했지만 이 신규 등록 대수가 적지만은 않은 수치입니다.
네. 도시에 자동차가 이렇게 많이 늘수록 걱정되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중에서도 주차 공간 문제 큰 갈등을 유발하고 있잖아요.
네, 이 카페, 뭐 식당, 백화점 등 어떤 곳을 가더라도 주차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주차 공간이 넓은 식당이 맛집 검색 순위 상위권에 있는 이유도 같은 맥락일 겁니다. 하지만 더 문제는 넉넉하지 않은 주차 공간 때문에 불법 주정차 행위가 끊이질 않는다는 건데요. 인도 위까지 침범하면서 위험천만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음.
시민들도 불법 주정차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었는데 한편으론 공간이 없으니까 안 할 수가 없다는 입장도 있었습니다. 먼저 시민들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주로 이제 불법 주차가 없을 수는 없고 요즘 워낙 차가 많기 때문에 없을 수는 없는데 코너 같은데 그런 데 대놓는 거 진짜 얄미울 정도로 그런 거는 좀 피해 줬으면 굉장히 좋는데 뭐 니네 할 것 없이 그 뭐 주차 공간이 그렇다 보니까 막 조금 틈만 있으면 많이 되는 것인 것 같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주차 공간을 먼저 확보해 주시면 그래도 좀 그런 게 덜 하지 않을까요? 별 이래 지나가다가도 커피 한 잔 살라 그래도 이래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있을 뿐더러 주차장이 없는 곳도 많잖아요. 많이 불편함을 느끼죠.
이래 보면 이 주정차를 하지 말라는 그런 지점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버스 정류소라든지 소방전 이런 데는 하면 안 되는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는 경향이 많아요. 공권력으로는 이건 한계가 있습니다. 경찰이든지 구청의 직원들이 단속한다는 건 한계가 있어요.
네, 찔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자체 단속에도 한계가 있다고들 말했잖아요.
네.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가 도입된 지도 이제 한 오 년 됐습니까?
네, 단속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부터 도입이 됐습니다. 안전신문고를 통해 신고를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사만 건 이상, 이십일 년에는 육만 건 가까이, 또 이십이 년에는 칠만 건 이상 신고가 접수되고 있고요. 또 지난해 이십사 년에는 십육만 건을 훨씬 넘어서 해마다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도 주차 신고 항목도 추가돼서 일 년 정도 지난 시점인데 신고가 들어가도 이 불법 주정차 사례는 줄어들지 않아서 구청 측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네, 인도주차 신고 항목에 추가가 돼 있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네. 네.
구청에 신고가 들어오면 보통 어떤 조치가 취해지나요?
먼저 이 신고사항을 접수한 뒤에 위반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신고자에게 처리 결과를 통보하고요. 위반자에게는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또 신고 이후에 전반적인 업무 모두를 담당하는데 주정차 단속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거나 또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면 의견 진술을 듣고 권리구제도 담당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울산 중구청과 남구청 담당자를 찾아서 들어봤습니다. 차례로 바로 만나보시죠.
제도 시행 이후 말씀드린 구역에 불법 주정차 차량이 현저히 감소되어 보행자의 안전이 확보되었고 교통흐름 개선 등 교통질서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주민신고제 특성상 신고하시는 분이나 단속되는 차량도 동일 근거리 지역 내에 계시다 보니 불법 주정차 차주분들이 위반 사항을 최초 인지하기까지 동일 사항에 대해 여러 건의 단속이 있어 억울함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불법 정차 해결을 위해서는 공영 주차장 조성이 이제 필요한데 토지 매입비 등의 상승으로 주차면 한 면 조성에 약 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이 소요돼 현실적으로 추가 조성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공영 주차장 조성 외에도 주민분들의 주차 불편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고자 유휴사유지의 무료 개방 주차장 조성과 학교, 교회 등의 부설 주차장 개방 등 사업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차주가 불법 주정차 구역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신고 가능한 불법 주정차 구역에 대해서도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통한 신고 가능 대상은 모두 여섯 가지입니다. 인도 위와 버스 승강장, 횡단보도, 또 교차로, 그리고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과 소화전 주변 등입니다.
음. 음.
단속과 과태료 부과 등 신고 후 처리는 관할청이 담당하지만 불법 주정차 구역을 설정하는 건 경찰 측이 맡고 있는데요.
네.
경찰 측도 불법 주정차 관련해서 여러 가지 해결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울산경찰청 교통계 전세진 경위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차선의 색상에 관계없이 무조건 주정차를 할 수 없는 구역이 있습니다. 교차로나 횡단보도, 보행자가 이용하는 보도, 교차로의 가장자리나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오 미터 이내, 안전지대가 설치된 도로에서는 그 안전지대의 사방으로부터 각각 십 미터 이내, 건널목의 가장자리 또는 횡단보도로부터 십 미터 이내 등이 있습니다. 심의위원회를 통한 금지구역 지정을 하는데요. 황색으로 도로 가장자리 차선이 설치된 대부분의 구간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는 기본적으로 차량이나 보행자가 특별한 간섭 없이 안전하고 원활하게 통행을 해야 하는데 그 본연의 목적에 맞는지 여부를 고려하여 주정차 금지구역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화물차의 불법 주정차는 안전이나 소통에 큰 장애를 일으키는 만큼 주기적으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민과 각 기관 인터뷰에서 빠지지 않는 부분이 주정, 이 주차 공간 확보에 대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할 걸로 보이네요.
네, 하지만 막대한 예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려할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또 신고제가 활발히 운영되더라도 담당하는 인력이 부족해서 행정력의 한계도 있고요. 그래서 시민들도 함께 노력하셔야 합니다. 이 정도 주차는 괜찮지 않느냐 하는 민원도 적지 않은데 불법 주정차 구역은 안전과 직결되는 만큼 꼭 지켜주시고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차 없는 날로 지정을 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 네. 불법 주정차를 근절하기 위한 여러 정책이 그저 형식에 머물지 않으려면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리포트 현장 오늘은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 실효성 짚어보고요. 매번 반복되고 있는 주차 문제를 해소할 해법은 없는지도 고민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이혜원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여러분의 흥은 울산의 아들 저 박성훈이 살리고, 매일 아침 우리 울산 시민들을 위한 풍성한 소식은 이지향 피디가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울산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이 책임집니다. 매일 함께해 주세요.
시사투데이 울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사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경제는 물론이고, 어, 유용한 경제 소식들 알아보는 시간이죠. 울산 경제의 전반적인 흐름을 알 수 있는 코너입니다. 데일리 한국 이현진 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새해 울산 경제에 기분 좋은 뉴스가 첫 소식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조선업은 울산의 주축이 되는 산업 가운데 하나인데 이번에 대규모 투자를 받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해양수산부와 한국해양진흥공사 그리고 금융업계가 함께 어, 친환경 선박연료 인프라 펀드를 출범을 하고 일 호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네.
바로 울산에 있는 현대 액체 화물 터미널 증설 사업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음.
아, 네, 일단 일 호 사업은 현대오일뱅크가 내년 말까지, 어, 울산 남신항에 대규모 액체 화물을 취급하는 터미널 증설 사업인데요. 어, 총 사업비 이천사백억 원 가운데 천삼백억 원을 투자를 받아서 진행을 합니다.
음.
어, 일단 해양수산부에서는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펀드 규모를 일조 원까지 조성을 해서요. 어, 천연, 어, 친환경 연료 인프라 구축에 적극 투자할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울산에서는 신사업들을 계속 유치해서 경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올해도 사업 유치에 총력을 다할 예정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울산에는 개청 사 주년을 맞은 울산경제자유구역청이 있는데요. 어, 올해도 여러 가지 신사업 투자 유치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사 년간 울산에 여든한 개 기업으로부터 칠천억 원의 투자를 유치하는 성과가 있었는데요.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오조 원대의 투자를 이끌어내겠다는 목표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현재 울산의 경제자유구역은 남구 두왕동 수소산업 거점지구와 또 울주군 알앤디 비즈니스밸리 등 총 네 곳이 유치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울산은 좀 뭔가를 했다면 조단위 사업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여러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신사업 유치만큼 중요한 게 교통이 아닐까 싶은데 울산에서는 올해도 이 트램을 비롯, 트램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교통 기반 시설을 적극 구축할 예정이죠.
네, 울산시는 올해 교통 분야에서 사 대 전략 열다섯 개 과제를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어, 먼저 트램 일 호선은 이천이십구 년 일월을 개통을 목표로 뭐 기본이나 여러 가지 설계를 완료를 할 계획이고요. 또 이 호선 같은 경우에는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선정되도록 추진합니다. 어, 또 울산에서 양산, 부산을 잇는 광역철도는 상반기 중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완료를 하고요. 또 태화강 케이티엑스 이음 증편과 북울산역 환승체계 개선도 추진을 합니다.
음.
여기에다가 이제 울산 공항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도 추진이 되는데요. 에이펙 정상회의 때, 어, 공항 지원과 또 증편 여러 가지 노선 취항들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교통과 잘 연계해서 발전할 수 있는 또 다른 분야가 바로 관광이 아닐까 싶은데 울산시는 철도나 항공기를 이용하는 관광객을 유치하는 여행사의 인센티브도 강화하기로 했죠.
네, 울산시에서는 철도, 항공기 이용 관람객, 관광객을 유치하는 여행사에게 일 인당 지원금을 최대 이만 원으로 늘린다고 밝혔는데요. 어, 케이티엑스 이음과 또 아이티엑스 마음 열차가 울산에 정차하는 거에 발맞춰 결정이 됐습니다. 일단 지난해 지원금은 최대 만 원이었는데 올해부터는 최대 이만 원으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숙박비, 버스비와 중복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울산시는 이 예산을 지금 육억 원에서 칠억 원으로 늘렸고요. 또 이 밖에도 여러 가지 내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는 여행사에게 숙박비, 버스비, 체험비 등 여러 가지 지원을 하고요.
네.
또 기업 기관 방문도 도울 예정입니다.
네, 이런 교통 흐름에 맞게 관광 인프라 확충에도 부족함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인데요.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은 이웃 간에 늘 골칫거리인데 울산시가 다자녀 가구에게 층간소음을 줄이는 시공비를 지원하기로 했다고요?
네, 울산 지역에서는 지금 층간소음과 관련해서 매년 오백 건씩, 어, 이런 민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따라서 지금 다자녀 가구에게 층간소음 저감 매트 시공비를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어, 대상은 아파트, 다세대 주택 등 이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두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이고요. 금액은 가구당 공사비의 칠십 퍼센트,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삼 자녀 이상 가구를 우선적으로 지원을 하고요. 미달기 때 경우에는 이 자녀 가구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어, 오는 삼월부터 지원 신청을 받을 예정이라고 하고요. 또 앞으로 지원 규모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은 새해 첫 달인 일월 챙기면 좋을 만한 그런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차주는 매년 두 번 자동차세를 납부하게 되면은, 어, 일 년치를 한꺼번에, 에, 두 번 자동차세를 납부하게 되는데 일 년치를 한꺼번에 내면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요?
네. 울산시가 오는 삼십일 일까지 자동차세 연납 할인 신청을 받습니다. 어, 연납 제도는 매년 유월과 십이월 이렇게 두 차례 부과가 되는데요.
네.
첫 달에 내면 세액의 사 점 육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오늘 경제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제 포커스 데일리 한국 이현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축구도시 이미지가 강한 울산에도 야구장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울산시가 총 사백오십억 원을 들여서 만든 문수 야구장이 있고요. 칠십삼억 원을 들여서 이천이십이 년 개장한 중구 야구장이 또 다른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두 야구장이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문수 야구장은 롯데 야구단의 제이 구장으로 활용 중입니다. 울산시와 롯데 협약을 통해서 매년 일 군 경기를 여섯 번 이상 이곳에서 하기로 하고 그 대신 매년 홍보비 보조금 일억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는 문수구장에서 열린 경기는 두 게임에 불과했고요. 지난해는 네 게임에 그쳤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규모가 큰 부산구장에서의 수익이 더 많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울산 팬들에게는 돈 날리고 자존심까지 상하는 일입니다. 중구 성안에 있는 중구 야구장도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울산 중구 야구장은 개장 이후 삼 년째 파울볼 야구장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이곳에서 경기 도중 야구장 밖으로 파울볼이 날아간 사례가 오백삼십여 건이나 됐습니다. 문제 원인은 잘못된 설계와 야구장 위치에 있습니다. 야구공이 그물 안전 펜스를 넘어가면 주차장이나 인근 사 차선 도로로 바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자칫 치명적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중구는 올해 삼월 일억 이천만 원을 들여서 그물망을 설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공인규격 야구장에서만 가능한 전국 규모 대회를 열 수 없습니다. 시에서 야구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서 남다른 관심을 쏟고 있지만 어쩐 일인지 가장 중요한 경기장 활성화 문제는 어렵게 꼬이기만 합니다. 뭔가 속 시원한 해법은 없는 걸까요? 이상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 울산시 현재 기온 이 점 구 도고요. 습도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일월 이십일 월요일에 함께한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이연주, 작가 최영은, 연출 진행의 이지향이었습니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